안녕하세요. 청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구청역 인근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다가구주택 건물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일 층까지 연결된 구조로 되어 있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우측의 별도 입구로 출입할 수 있습니다. 건물 측면에 허가받은 자주식 주차공간 두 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 위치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해 있으며 가장 가까운 역은 강남구청역입니다. 논현 이 동에 속해 있고 역까지 거리는 약 삼백오십 미터, 도보로 넉넉 잡아 약 팔 분 거리입니다. 해당 물건의 가장 큰 메리트는 재개발 이슈가 있는 동현아파트 바로 옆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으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주민 반대로 재건축 무산 위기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분담금 문제 등 입장을 조율하여 다시 조합 설립 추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물건 정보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이십칠 평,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에 사용 승인 받았으며 매매가는 삼십육억입니다. 소유주와 가족분들이 실제로 거주하고 있기에 명도 걱정이 없으며 현재 입주해 있는 세입자도 명도 특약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대지 면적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논현동에 존재하는 준신축 건물이 삼십억대라는 메리트가 있으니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입구로 들어가면 곧바로 지상 일 층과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보입니다. 지상 일 층의 경우 요식업장을 운영하다가 중단된 흔적이 남아있지만 현재 공실이기에 소유주께서 직접 관리하며 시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부 화장실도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는 기존 요식업장을 운영할 때 테이블을 놓고 손님들을 받던 공간입니다. 우측엔 한 명이 침대와 컴퓨터를 놓고 거주가 가능할 정도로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습니다. 매장을 운영할 경우 별도 룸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 밖으로 나가 우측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곧바로 엘리베이터와 측면에 창문이 있습니다. 측면 창문이 조금 작지만 정면에 커튼월 형태의 통창이 있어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가장 꼭대기층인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약 두 명, 세 명 정도 탑승하기에 적당한 크기입니다. 사 층은 측면에 작은 창이 두 개 있으며 엘리베이터 앞 창을 통해 환기가 가능합니다. 복층 구조의 원룸이 두 개 자리 잡고 있고 옥상이 없는 대신 원룸 복층의 높이가 일반적인 크기보다 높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 층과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 입구 옆 환기가 가능한 창이 있으며 투룸 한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입니다. 삼 층과 동일한 구조의 투룸 한 세대, 환기가 가능한 창문이 있습니다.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기에 복도 및 계단 공간을 보시는 바와 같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려가면 앞에서 보여드린 통창이 있고 일 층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건물 입구로 나가서 좌측으로 쭉 이어지는 담이 바로 동현아파트의 담입니다. 근처에 존재하는 수준이 아니고 바로 옆에 붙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만큼 동현아파트의 재개발이 진행된다면 일 차 수혜 지역이라고 말해도 무방한 위치입니다. 대가족이 아니라면 실거주를 하며 상가, 월세 수익을 꾸준히 창출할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건물이었습니다. 특히 논현동에서 이 정도 가격의 준신축 매물이 앞으로 또 등장하는 건 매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재개발 호재가 있는 아파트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에 추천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